제 이름은 박옥렬이고요. 60년 4월 9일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증평에 살고 있습니다. 국민학교 6학년 때 친구들이 남자 이름 같다고 놀려서 개명을 해달라고 아버지께 말씀드렸더니 옥자는 치옥 백채 이야기를 하시며 얼마나 귀한 옥인지 모르고 열자는 돌림자여서 조상들이 다 함께여서 언제나 너 혼자가 아니고 조상들이 너를 수호한다고 하시면서 그 이름으로 평생을 만수무강하고 평안히 살 거라고 했어요. 그때는 아버지가 개명 안 해주려고 그랬다는 게 이제서 느껴지거든요. 시간이 얼마나 많이 지났는데요. 제 고향은 음성이고 우리 집은 함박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었고 당시 300년 된 가래나무가 마당 가장자리에 자리에서 매년 가래를 30가마씩 수확했어요. 저희 집 둘레에는 졸이시 홍동백서의 기본이 되는 과일나무가 심겨져 있었고 밭에는 계절별 과채류들이 심어져 있어서 항상 과채류가 풍부했어요. 또 집안 닭장에는 닭이 100마리, 토끼가 100마리 정도 기르는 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 1회는 토끼와 닭고기를 꼭 각각 먹을 수 있었거든요. 또 여름에는 가래나무 아래에 있는 맥문동이 빼곡히 있어서 할머니와 어머니가 맥문동을 이용해서 생맥산을 만들어 주셔서 시원한 음료로 먹을 수 있었고요. 밑샘 바위에는 민물김을 따서 말려 들기름에 발라 구워주셨던 기억이 있어요. 남동생과 저는 9개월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서 할머니는 저를 안타깝게 여기셔서 저를 위해 콩개구리를 하루에 2마리씩 잡아서 개구리탕을 끓여주셨어요. 할아버지는 1년에 2차례 정도는 꼭 북어국을 구워주는 구이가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독사포였던 거예요. 20대가 돼서야 알았거든요. 아버지는 저의 머리를 꼭꼭 다 빨간 댕기도 들려주셨어요. 엄마는 댕기도 만들어주시고 블라우스도 만들어주셨어요. 제 동생은 여동생이 3명이고 남동생이 3명이었고 제가 맏이였어요. 제가 9살 때 물에 빠져 죽었다가 살아나서 하늘나라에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수많은 계단, 그리고 거울, 그리고 사람들이 하늘에서 테스트를 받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전 9살 이후의 삶을 덤으로 사는 삶이라 생각했고 세상의 생활이 지구에서의 아름다운 여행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오고 있어요.
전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꼭 27살에 결혼해서 딸 둘, 아들 둘을 계획했고, 내 집은 기와집으로 집 주위에는 계절별로 과일나무를 심어서 꼭 자급자족할 수 있을 만큼 따고 싶었어요. 그리고 별채를 만들어서 손님병 방을 하나 만들고 꽃을 키우는 비닐하우스도 하나 정도 있고 빵을 만드는 조리실이 있었으면 좋겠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작업실도 가지고 싶었어요. 또한 내 차를 가지고 아침에는 가족들과 모여 아침밥을 먹은 후 사과 한 개를 깎아서 우유 한 컵을 마실 수 있는 부엌이 있었으면 했어요. 타임머신을 믿지는 않지만 우리 생각 자체가 타임머신이라고 생각해. 전 지금이 가장 행복하고 좋지만 초등학교 6학년 때로 다시 돌아가서 참외 따는 어머니, 꿀벌 기르는 아버지를 생각해요. 학교에서 돌아오면 할머니가 삽장문에서 마중하셨고 할아버지가 자전거 바퀴 검사를 하며 웃던 모습이 생각나요. 때때로 20명이 넘는 친구들이 집에 데려와 학교에서 빌린 동화책을 낭독하고 불린 감자와 딸기 화채를 먹을 때 담임선생님이 올겐 반주에 맞춰 석양 속에서 과꽃 노래를 부르던 기억이 생생해요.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는 49살 때 친구가 사망했을 때였는데 1년간 멍하니 소파에서 눈물만 흘리고 앉아있을 때 2000년생 딸아이가 김치 김밥을 싸서 멍한 엄마를 먹여주었던 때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였어요. 그때 기억을 어떻게 알았느냐 하면 저는 매일 컴퓨터에다 일기를 쓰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 일기 쓴 거를 보니까 그렇게 쓰여 있었어요. 그래서 딸아이에게 내가 해줬던 못난이 김밥을 딸아이가 저한테 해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그때가 가장 힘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장 보람 있는 일은 새아이 엄마가 되어 가족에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을 총동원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만들어서 현재까지 무탈하게 살아온 현재가 있다는 게 너무 보람스럽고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게 행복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인상 자서전 유튜버를 하면서 마주하는 사람들의 삶을 함께 공유하면서 세상 사람들 각자 본인들의 삶을 운영하는 각양각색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인생을 조우하는 게 너무 기뻐요. 제 생애에 가장 감명 깊었던 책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부생육기, 채근담을 좋아하고요. 영화로는 오두막집과 타이타닉을 아주 좋아해요. 그리고 지금도 가끔씩 그것을 다시 찾아서 돌려보기도 하고 책은 한 권을 12번까지 읽었어요. 김득신에 비하면 별거 아니긴 하지만요.
하고 싶은 말은 그냥 하고 싶은 것 하면서 흐르는 대로 살아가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현재 이 시간이 나에게 최고의 행복이라는 마음으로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최고의 하루하루를 소소한 행복으로 살았으면 해. 감사합니다.